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전부 믿기는 힘들겠지만 널 알게 된 그날부터 내겐 이상한 일들 투성이야.
내가 슬픈 생각할 땐 그때마다 넌 한숨 쉬어. 너와 같이 걸을 때면 신발끈이 자꾸 풀어지는 건 뭐야.
기억을 잃은 걸까?
우리 둘이
과거 혹은 미래 무슨 일이 있었나 한 가지는 알겠어.
다른 세계였어. 모르겠지만 그건 말이야.
넌 날 사랑하게 될 거야. 난 널 전부가 되고 말 거니까 좀 더 지나보면 알 거야. 넌 나를, 넌 나를.
크게 크게 해야 돼 이거.
날리면 안 돼, 날리면 안 돼, 날리면 안 돼. 신중하게.
침착, 침착.
하나 둘 셋 대. 하나 둘 셋 대. 가슴으로. 아니, 지금 지금 배에 있어, 배에 있어. 가슴으로.
왜 가슴에? 이거 가슴에 가슴에. 가슴에.
아, 무서워요. 하나, 힘을 내, 힘을 내. 이게 안 터진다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펼쳐.
하나, 둘, 셋.
와!
크게, 크게, 크게. 알지, 알지? 알지?
해주자고.
자, 간다. 아이, 올려, 올려, 풍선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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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 올려. 아, 올려, 풍선을 더 올려.
가슴을
야, 이거
재밌다, 재밌다.
우리 내 거에서 다 해보자.
전기 넣고 있어요. 파이팅!
자, 저희도 오랜만에 보는 와이엇의 krump 굉장히 기대됩니다.
가자, 와이엇, 가자.
가자, 와이엇!
Drop the beat.
오케이.
그거 뭔데? 초콜릿? 아, 눌러달라고?
예!
어, 알겠어.
Yes, yes, yes!
Drop the beat.
오!
어우, 야, 그거 너무 빨라. 야!
아, 속도, 속도 내려, 속도 내려.
야, 야, 야! 야, 야, 야! Let's get it!
아, 언제 끝나?
Nice, 인정! 인정!
가자! 가자!
Last chance. Let's get it.
내 죽어 이러다가. 야, 내가 이거 할게, 내가 이거 할게.
좋아, 내가 볼게 그냥.
내가 내가 이거 할게.
아, 내가 본다고. 아, 이거 알지? 힙합 바이브. Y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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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왜 안 해? 왜 안 해? 왜 안 해? 왜 안 해?
성공, 성공.
염색했어? 염색했어, 얘.
나이스.
네.
염색했네.
네, 오늘 이 미니게임 천국 결국 성공을 했습니다.
뿔, 뿔, 뿔.
뿔, 뿔. 그러므로 네, 저희 와이어 스티커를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 와이어 페어 많이 많이 즐겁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격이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